안녕하세요, 장사장입니다. 오늘은 화재 감지기형 캠코더, 화재 감지기형 캠코더입니다. 화재 감지기형 캠코더, 와이파이로 작동하고요. 전국 어디서든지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메모리는 512GB까지 호환이 가능하고요. 4K, 2K 고화질 동영상 실시간 확인이 가능해요. 천정에 붙여놓고 45도 각도로 촬영이 되는 겁니다. 예, 간단하죠? 특수 양면 테이프, 초강력 3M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부착을 하는 건데요. 사용이 간단합니다. 그냥 뭐 전원 켜고 갖다 양면 테이프 붙여가지고 딱 갖다 붙여놓으면, 물론 와이파이를 연결해야겠죠. 와이파이는 잠시 후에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와이파이는 다이렉트 연결, 스마트폰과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AP 모드라 그래가지고 네트워크 연결을 해 주셔야 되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전국 어디서든 가능합니다. 서울의 사무실에 와이파이 카메라 설치해 놓고 부산에 출장을 가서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으로, 내 스마트폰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와이파이 캠코더, 화재 경보기형 와이파이 연결하는 방법 설명드리고요. 마지막 부분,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직접 설치해서 촬영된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보는 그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고화질 동영상도 보여드릴 겁니다. 그럼 우선 요 영상 하단에 보면 구독이 있어요. 구독 버튼이 있어요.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욕해도 좋으시니까 댓글도 좀 써주시고요. 구독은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힘이 나서 이런 제품, 특수 제품 나올 때마다 특수 카메라 작동 방법 설명 자주자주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설명 이제 드릴게요. 그럼 우선 구성품부터 살펴볼게요. 구성품은 이렇게 빨간 케이스, 빨간 커버를 벗겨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본체예요. 본체고, 그 다음 충전 케이블, 그 다음에 USB 어댑터, 이건 SD 어댑터예요. 어댑터, 여기다 어댑터 그 뒷면에 SD 카드를 꽂아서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촬영된 영상을 확인 가능도 하고요. 이거 원래 실시간 영상 카메라라서 이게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 케이블, 충전 케이블이에요. 배터리 충전하려면 케이블이 있어야 돼요. AC 전원 연결해서 직접 설치해놔도 365일 촬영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리고 전용 충전기입니다. 전용 충전기, 이 충전기로 충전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3M 양면 테이프는 저희가 드리질 않는데요. 요청을 구매하실 때 요청을 하시면 3M 양면 테이프를 드릴 거예요. 이 3M 양면 테이프를 꼭 사용해 주셔야 되는 게 천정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접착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3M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 가지고 사용을 해 주시면, 양면 테이프를 아주 견고하게 빈틈없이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딱 발라주셔야 천정에 견고하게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붙였다 뗐다 불편하지 않느냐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이 3M 양면 테이프를 천정에 붙이신 다음에 이게 붙였다고 생각을 되시고 여기가 천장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천장 딱 붙었어요. 붙은 상태에서 이 돌려주시면, 커버를 돌려주시면 열려요. 그럼 이건 천장에 붙어 있겠죠. 물론 천장이 이 나무로 되어 있던가 아니면 무슨 이 피스보드를 박을 수 있는 상태라면 이 피스보드를 박으시면 돼요. 나사를 박아서 천장에 고정해 주시면 되고, 고정된 상태에서 반대로 이제 왼쪽으로 돌리면 열리죠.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닫히죠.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떼었다 붙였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떼었다 붙였다. 배터리 충전을 위해서 떼었다 붙였다가 가능해요. 이렇게 돌려서. 충전은 보시면 6핀 커넥터 꽂는 데가 있어요. 충전은 6핀을 여기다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고요. 꽂으신 다음에 전용 충전기를 연결해서 충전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충전해 주시면 되고, 이 상태로 전원 AC가 연결이 가능하면 365일 전원 연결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USB 메모리 카드, SD 메모리 카드, 글씨를 보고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셔야 되는데요. 보시면 여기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에다 넣으셔야 돼요. 요 부분. 이 부분에다 글씨를 쳐다보고, 글씨가 앞면으로 내가 보고 있어야 돼요. 보고 이렇게 살살 잘 집어넣으셔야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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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쏙 들어가게끔 딸깍 소리가 납니다. 딸깍. 스폰지가 눌러지듯이 지그시 딸깍 딸깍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메모리 카드까지 완료가 됐어요. 시간과 날짜는 별도로 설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와이파이 연결하면 자동으로 세팅이 되고요. 그 다음 전원 버튼이 이제 보시면 이 안쪽으로 보시면 전원 버튼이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회색과 검정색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검정색과 회색이 두 개가 있는데 이 검정색은 리셋 버튼입니다. 리셋 버튼 한번 이런 볼펜으로 꾹 눌러주시면 리셋이 되는 거고요. 이쪽 회색 버튼은 좌우로 움직입니다. 슬라이딩 좌우로. 좌측으로 밀면 꺼지는 거고 우측으로 밀면 켜져요. 우측으로 한번 밀어 볼게요. 예, 밀면 불이 들어오죠. 우측으로 볼펜 같은 걸로 살짝 밀면 빨간불이 깜빡거리면서 이렇게 불이 들어온 게 보일 거예요. 보이시죠? 우측으로 밀어 볼게요. 우측으로 밀면 꺼져요. 이렇게 꺼졌죠? 좌측으로 밀면 됩니다. 이렇게 좌측으로 밀면 전원이 켜진 거예요. 그리고 검정 버튼은 리셋 버튼이라고 했죠. 리셋 버튼. 와이파이 연결하기 전에 이 SD 카드 넣어 주시고 그 다음 전원 버튼을 켜 주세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전원을 켜 주셔야 돼요. 켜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 주시고 와이파이를 연결하시면 돼요. 이 스마트폰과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제 연결하는 방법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LED 램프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 LED 램프 두 개는 폼이에요. 개폼입니다. 그냥 폼으로 달아 놓은 거고, 카메라 렌즈는 이 구멍이 두 군데가 있죠. 좌우로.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 보시면 약간 초록색 빛 나는 데가 있어요. 약간 초록색 빛. 이 불빛에 비춰보면 약간 초록색 불빛이 약간 초록색으로 이렇게 렌즈가 보여요. 그 초록색으로 보이는 렌즈가 카메라 렌즈입니다. 약간 초록색으로 보이는 거. 요쪽은, 요건 그냥 초록색 렌즈가 아니고 요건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걸 그냥 위장막 그냥 코팅된 것처럼 시커멓게 동그란 거 있는데 약간 초록색 불빛 나는 렌즈가 보여요. 그러면 이쪽이에요, 이쪽. 예, 이쪽이 카메라 렌즈입니다. 이 카메라 렌즈 잘 구분해서 이제 붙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보고 여기다 이제 표시를 조금 해 놓으세요. 그래야 헷갈리지 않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와이파이 연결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연결하시기 전에 전원이 켜졌나 확인하시고요. 전원이 안 켜졌으면 전원을 이렇게 켜주세요. 오른쪽으로 전원을 켜주시고 SD카드 잘 넣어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연결 전에 가급적이면 배터리를 완충해 주세요. 빵빵하게 이빠이 완충을 해주세요.
다음 화면을 닫아주세요. 닫아주신 다음에 룩캠 프로 어플로 들어갑니다. 룩캠 프로 어플로 인터넷이 연결됐으니까 와이파이가 카메라와 지금 연결된 거예요. 접속이. 룩캠 프로를 터치해 줍니다. 터치해주면 화면이 바뀌고 허용이라고 나오죠. 이거 허용을 해 주셔야 돼요. 허용. 두 번 허용. 허용을 해주신 다음에 화면이 바뀐 다음에 반드시 cancel을 눌러주세요. OK와 cancel이 있을 경우 cancel을 터치해 줍니다. 그 다음 ADD Now, ADD Now를 터치해 줍니다. 터치. 자, 화면이 바뀌면 일단 1단계 모드는 다 연결이 가능해요. 1단계 모드는 연결이 된 겁니다. 1단계 모드. 그 다음 이제 카메라를 direct로 연결해 주셔야 되죠. 그러면 카메라를 화면이 바뀐 상태에서 1번, 2번, 3번, 4번이 있죠. 그럼 이 3번을 터치해 줍니다. 3번. 3번을 터치해 주시면 화면이 바뀌고 영문이 나오는데 하단에 Nothing Turn On이 있을 거예요. Nothing Turn On. Turn On을 눌러주세요. Turn On. Turn On을 눌러주시면 화면이 바뀌면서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허용을 눌러주시면 화면이 또 바뀌었죠. 이 바뀐 상태에서 Go to Wi-Fi, Go to Wi-Fi를 터치해 줍니다. 터치해 주면 화면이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잠시 기다려 주세요. 기다렸다가 뒤로 이제 나가 주세요. 뒤로 나가 주시고, 예, 나가 주세요. 나가 주시면 뒤로 하다 보면 cancel과 sure가 나올 거예요. Cancel, sure. 그럼 반드시 sure를 하세요. Sure. Sure를 터치해 주세요. Sure. Sure. 예, sure 해주시면 화면이 바뀌었죠. 화면이 바뀌면 우리 집 와이파이 주소가 나올 겁니다. 우리 집. 예, 고객님 계시는데 와이파이 주소가 나올 거예요. 그 와이파이 주소는 지금 화면 이쪽에 나오죠. 여기 나오잖아요. 이 와이파이 주소예요. 제가 찍어서 지금 올려놓은 겁니다. 사진을 찍어서 미리 사진을 찍어 가지고 올려놓은 건데, 이 와이파이 주소는 적어 놓으시던가 비밀번호까지 같이 적어 놓으셔야 돼요. 그럼 와이파이 주소가 대부분 두 가지의 주소가 나올 겁니다. 하나는 2.4기가고 하나는 뭐 1.5기가고 뭐 5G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와이파이 2.4기가 밑에 거, 아예 2.4기가가 없는 거를 선택하셔도 돼요.
5G나 2.4기가 이렇게 있으면 그거보다 약한 와이파이 주소를 선택을 하세요. 2.4기가보다 밑에 와이파이 주소가 없으면 2.4기가로 그냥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제가 있는 사무실의 와이파이 주소는 두 가지인데 2.4기가와 5G도 있고요. 근데 이제 저는 SK 와이파이 기가 167F 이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요 밑에 걸로. 고객님들 집에는 뭐 KT 5G, 뭐 KT 머시기 이렇게 있을 텐데 5G로 하지 마시고 그 밑에 단계 거를 선택하시라는 거예요. 선택을 하시면 올라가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패스워드를 입력해야죠. 패스워드, 비밀번호. 우리 집 와이파이 비밀번호예요. 이 우리 집 와이파이 비밀번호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면 제가 찍어 왔잖아요. 그림 보이죠? 비밀번호 밑에 있잖아요. 밑에 잘 보시면 고객님 주소, 집에 있는 와이파이 주소도 다 있습니다. 주소 아래 보면 비밀번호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와이파이 공유기, 컴퓨터 옆에 있는 이 공유기 옆에 보면 와이파이 주소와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제가 찍어와서 지금 올려놨죠. 이거 보시면 확인이 되죠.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두 번, 세 번 얘기하는 건 대부분 제 고객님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려놨어요. 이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우선 먼저 이렇게 적어서 바탕화면에 이렇게 써놔요. 이렇게 써놓으시면 입력하기 편하겠죠? 저는 1611001694 이렇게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적혀 있잖아요, 여기에. 그죠? 그럼 여기다가 터치해서 1611 001 694 694 이렇게 적었어요. 여기와 여기 와이파이 비밀번호 내가 갖다가 적었잖아요. 적은 다음에 완료, 넥스트, 넥스트를 눌러주시면 시간이 갑니다. 시간이 6, 7sec, 8sec, 10sec 이렇게 쭉 가요. 요게 이제 90 이상이 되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요 밑에 뜨는 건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요 기다려 보세요. 제가 시간이 가더라도 요게 이제 화면이 바뀌었죠. 가만히 기다리니까 화면이 바뀌면 연결이 끝난 겁니다. 연결이 끝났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확인이 가능해요. 예.
보시면 제가 지금 이 카메라를 움직여 볼게요. 예, 화질 참 거시기해요. 예, 제가 지금 이제 반팔티 입고 있는데 얼굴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얼굴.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게 여기 나오죠. 이렇게 주둥이 나불나불 나불나불 나불나불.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사운드를 듣고 싶다면 터치해 보세요. 그리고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목소리가 소리까지 들려. 소리까지 이렇게. 아, 지금 너무 가까이 있어서 이게 지금 울리는 거예요. 화면에서 각 카테고리마다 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디바이스, 여기는 이제 실시간 영상을 보는 거예요. 실시간 영상 이렇게 하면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죠? 이렇게. 예, 그 화면을 보는 거고요. Sure. 뒤로 가기 해서 sure. 그 다음 옆에 이건 사진이에요. Picture 사진. 현재 보고 있는 영상을 찰칵, 예, 찍어 놓는 거죠. 이렇게. 예, 그 다음 뒤로 가기 다시 해서 레코드. 레코드는 터치하시면, 레코드를 터치하시면 녹음이 되는 거고, SD 카드 들어가서 이게 촬영된 영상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렇게 여러 개 뜰 겁니다. 쭉 뜰 거예요. 뜨면 눌러서 보시면 촬영된 파일이 하나씩 나와요. 이렇게, 그죠? 그럼 이렇게 나와요. SD 카드 설명드렸죠? 이렇게 터치하시고 화면이 나오면, SD 카드 터치하시고 화면이 나오면 터치해 주시면 이게 촬영된 영상이 이렇게 날짜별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쭉 나오죠? 네, 쭉 나오면 밑에 것도 눌러보시면 이제 그날 날짜, 그 날짜의 영상 녹화된 게 나옵니다. 이렇게 재생이 되는 거예요. 사운드 같이 듣고 싶은 사운드 하시면 되고, 사진, 요 영상 현재 보는 영상을 캡처하고 싶다 그러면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 캡처 영상이 딱 캡처가 돼요. 이렇게. 예, 아셨죠? 레코드. 이렇게 소리까지 같이 들으려면, 예, 이렇게 찰칵 찰칵, 예, 레코드.
보시면 제가 지금 카메라를 움직여 볼게요. 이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 이거
그럼 뒤로 가기 누르셔서 나가버렸네. 요 톱니바퀴 한번 눌러보세요. 톱니바퀴를 터치하면 와이파이 세팅이랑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어요. 그러면 SD 카드 터치해 보시면 SD 카드 현재 상태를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이제 번역해서 보셔도 되고요. 뭐 잠금 설정도 가능한데 이런 기능은 쓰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보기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실시간으로. 그죠? 예. 천장에 붙여놓은 화재 감지기, 예. 바로 옆에도 화재 감지기 있고 여기도 화재 감지기가 있죠. 천장에는 화재 감지기가 상당히 많아요. 저희 사무실에는. 예, 이렇게 화재 감지기 모형이 있고, 여기는 실제 화재 감지기입니다. 예, 화재 감지기가 여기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이쪽에서 화재 감지기가 보이는 영상이 보이시죠? 이렇게 사이즈 정도야. 자, 이렇게 테스트까지 다 해봤어요. 나왔다 들어왔다 해봐, 밖에 나가서. 그러면 전국에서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전국에서 확인이 가능한 거예요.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게 다 보이죠? 그리고 사운드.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소리가 이렇게 들려요. 사운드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잖아요. 동작까지 있고 완전히 범죄 혐의.